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가시죠.
장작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돈 냈습니다. <laughs> 에휴, 역시 오늘은 장작 때문에 온 겁니다. 불멍하고 싶어서 왔어요. 우리 와이프가 불멍하고 싶다고 그래서 급하게 왔네요. 이제 우리는 저녁으로 부대찌개를 먹을 겁니다. 우리 애들은요, 여기 보시면 여기 삼겹살 아까 좀 구워줬어요. 그래서 지금 삼겹살에다가 파김치에다가 양파 절임 이렇게 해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우리 아빠 엄마는 요거 부대찌개 먹을 거예요. 자, 불 켰고요. 이렇게 간편하게 끓이기만 하면 되는 여기 부대찌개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끓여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저기 코보클에다 소주를 넣었는데 완전 살얼음이. 와, 살얼음 보이세요? 살얼음? 우와, 장난 아니죠? 살얼음 이렇게 있고요. 둘이 지금 요거 부대찌개 2인분 먹고 있고, 우리 봄이하고 태양이는 여기 삼겹살 거의 다 2점 남았네요. 이제 우리 와이프 거, 어이, 맛있어 보이죠? 제 거 이렇게 지금 떠서 이렇게 처음처럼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딱 각 1병씩만 먹고 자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자면 안 되죠. 9시에 만나기로 했잖아요. 9시에 만납시다. 이따 봬요. <laughs> 아, 좋다. 아, 어깨 아파. 큰일 났네, 어깨 아파서. 또 좀, 그게 없어. 그때 내가 차에다 놨었는데. 찍거든요. 그래서 안 뺀 거야, 또? 이렇게 뺐는데 내가. 자, 싫었네, 그런 거야. 누구한테 또. 뜨겁다. 줘봐, 떠줘.
내 엉덩이 반쪽 젖었어.
어? 이렇게 해줘야 돼.
와,
응?
해먹 좀 갖다 놓고. 나 화장실 갈 거야.
따라가 볼까? 따라가봐.
너무 깜짝. 왜요? 왜? 말해.
하나, 둘, 셋. 감자는 다 익은 것 같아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와, 어때요? 여보, 대박이지? 설탕 있어, 설탕? 설탕 찍어 먹자.
아, 그냥 간장 소금이지 설탕이 아니라.
아니야, 설탕이야.
아니야. 그냥 먹어도 맛있어.
나 우리 할머니가 설탕 찍어줬어.
그냥 먹어도 맛있어.
어? 고마, 일로 와. 너 냄새를, 이거.
태양아!
냄새를. 너 냄새를 못 봐. 아, 감자 냄새, 아, 죽이네, 진짜.
태양아, 이거 먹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로나민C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로나민C.
하루 생기영양 다 들었다. 오라민.